아, 유도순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계시록 일 장입니다. 일 장을 알면 계시록 절반은 깨달은 것이다. 자, 계시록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아포칼립시스. 여기에는 이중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신 계시다, 이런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한 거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이제 죄가 들어오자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네 씨로 말미암아, 그리고 다윗에게 네 씨로 이제 뒤에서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셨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오셨다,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주님은 다 이루었다 선언을 하셨죠. 그리고 오늘 이제 계시록에서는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때 이루었도다 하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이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자의 후손으로 시작을 해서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그때 가서야 이제 주님이 재림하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과 시작의 끝이 말이죠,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는 것이다. 성경 창세기 삼 장 그리고 계시록 마지막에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시작과 끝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계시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자, 도발적이면서 정말 본질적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말이죠, 예수님께서 오시는 걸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증언했어요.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무엇을 구하느냐? 다시 한번요. 무엇을 구하느냐?
여러분, 지금 계시록을 이제 시청하고 계십니다. 계시록에서 무엇을 구하십니까? 무엇을 원하시는가요? 그들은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가서 증언하고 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가 계시록에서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구원이 있고 영생이 있기 때문이죠. 자, 성경을 대하는 이 중심, 이게 중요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내게 대하여 증언한 것이라. 이 성경을 대하는 중심, 그래서 중심을 이렇게 합하면요, 충성한다는 말씀이 돼요. 주님을 만나고 죽도록 충성하는. 자, 계시록 일 장의 구조입니다. 이제 서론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서원이, 서원이, 서론이 나오고요. 사도 요한의 증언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보여주신 계시가 있고요. 주님이 말씀하신 계시, 요한 계시록 일 장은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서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그러니까 원은 하나님이 계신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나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지금 계시록에 이 유튜브를 시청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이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자, 요한의 증언인데요. 요한은 먼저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시며 성부 하나님, 일곱 영과 성령, 그리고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죠. 그리고 증언을 합니다. 여덟 가지로 증언을 합니다.
첫째는요, 예수 그리스도는 충성된 증인이시다. 왜 충성된 증인이신가요? 우리 죄를 위해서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런데 죽으신 게 끝이 아니라 먼저 살아나셨다. 근데 먼저 살아나셨다 라고 말합니다. 이는 주님은 첫 열매가 되셨다는 거죠. 그리고 예수 믿는 우리들도 죽어도 산다는, 그래서 먼저 살아나셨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래서 그의 피로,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이 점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이게 무슨 뜻인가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잃어버리셨죠. 주님은 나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해서 왔다 그러셨죠. 그래서 잃어버린 자를 찾으셔서요, 피로 값주고 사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사탄의 노예였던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을 위해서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주셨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것이 이 여덟 가지가 사도 요한의 증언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증언은 무엇인가? 이렇게 자문하게 됩니다. 자, 다음은 주님이 보여주신 다섯 가지 계시입니다. 계시는 열어서 보여주신다는 뜻이거든요. 다섯 가지. 저희가 돌이킬 때 일곱 금촛대를 보았는데, 여러분 첫 번으로 보여주신 것이 일곱 금촛대, 즉 교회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교회만이 아니라 촛대 사이에 교회 가운데 인자 같은 이가 계신 것, 이걸 보여주셨어요. 촛대를 보여주시고 교회 안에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을 보여주신 거죠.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아, 이게 누구의 모습이죠?
대제사장의 모습입니다. 가슴에 금띠를 띠고, 이것이 요한복음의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요한복음에서 대제사장이 되셔서 양이나 송아지가 아니라 자신을 제물로 드려주셨죠. 그런데 그의 발은 풀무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여러분, 이건 누구의 모습이죠? 야전군 사령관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계시록의 주님이시죠. 주님이 보여주신 이 계시를, 구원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은요, 신구약이 동일합니다. 구약시대도 보세요. 여호와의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신약에는 일곱 등대 가운데 계시고, 이제 떨, 떨기나무가 불이 붙었어요. 환난 가운데 있는데 그 불이 이제 나무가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지켜주고 계셨기 때문에요. 그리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해지는가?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 이렇게 신구약의 하나님은 동일하십니다. 다만 구약에는 예표로 그림자로 보여주셨다가 신약에는 실체로 나타나신 거죠. 다음은 주님이 말씀하신 계신데 일, 이, 삼 세 가지 말씀을 명심하십시다. 첫째는요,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사도 요한이 말이죠, 그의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 같이 됐어요. 주님이 나타나시니까. 그런데 주님이 오른손을 얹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게 첫째 말씀입니다. 제일 처음 보여주신 게 뭐예요? 일곱 금촛대 교회를 보여주시고요. 두 번째 말씀한 거는, 첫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내가 살아있는 자라. 전에 죽었었노라. 전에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으나 사망 권세를 이기고 살아있는 자라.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나니, 사망과 음부가 내 손 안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세세토록 살아계셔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기 때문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계시록 일 장의 핵심, 이것이 계시록 전체 핵심이고 성경 전체 핵심입니다. 아, 그게 뭘까요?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된 일을 기록하라 그러시면서요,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여러분, 일곱 별, 일곱 금촛대가 일 장의 핵심이고 계시록의 핵심이며 성경의 핵심인 겁니다. 이 비밀이라는 게 μυστήριον, 예? 덮어 있었던 거를 열어서, 예? 감추어졌던 거, 이 비밀. 여러분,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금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러니까 일곱 교회 사자, 일곱 교회가 비밀이라는 거죠. 자, 이 점을 좀 보십시다. 어찌하여 교회를 비밀이라 하시죠? 여러분, 교회는 누가 어떻게 해서 세우셨죠? 첫째, 내가, 내가 누굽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분이 교회를 세우셨어요. 어떻게 세우셨나요? 육신을 입고 임마누엘을 하셨어요. 그리고 대속 제물로 자신을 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아, 이걸 누가 알았단 말인가? 천사가 알았단 말인가? 예, 구약교회가 알았단 말인가? 얼마나 큰 비밀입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교회를 세우신다는 것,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게 하나님의 지혜라, 감추어졌던 것이다. 만일 알았다면 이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비밀 감추어졌던 걸 만일 사탄이 알았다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사탄은 자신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면 승리하는 줄 알았죠. 그런데 자신의 머리가 상하게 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진다는 거, 잃어버린 자를 다 찾게 된다는 거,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는 거, 아, 이걸 사탄이 알았을까요?
그럼 교회의 용도는 무엇인죠? 그리고 교회가 언제 완성이 되는 거죠? 너희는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교회는요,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어떤 건물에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자기 백성들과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래서 지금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중인 거죠. 그럼 언제 완성이 되죠? 계시록에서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아, 이때 교회는 완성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는 완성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교회를 촛대라 한 근거가 뭘까요? 왜 교회를 촛대라고 그러죠? 그게 스가랴 사 장의 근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은 암흑이라는 거죠. 스가랴서의 말입니다. 스가랴 사 장의 말이죠. 내가 보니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리고 등잔을 위해 일곱 관, 파이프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파이프가 감람나무, 올리브유, 기름을 흘러내리는 거기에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에다가 이 감람 기름으로 상징된 성령님을 말해요. 얼마든지 공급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교회를 촛대라고 하시는 겁니다. 자, 오른손의 일곱 별은 그럼 누구를 가리키는가요? 여기에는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나니라. 모든 성도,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모든 성도가 그 오른손에 있는 거죠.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나니라. 모든 성도가 아버지 하나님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이게 구속사적인 의미입니다. 그런데요, 요한계시록적인 의미가 있어요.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이 사자라는 말이 원은 앵겔스라는 천사라는 말입니다. 전투하는 교회는 말이죠, 장군, 지휘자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별, 스타. 아, 형제 여기에는 별이 있어요. 스타예요. 목회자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출애굽 당시도요, 모세가 스타였어요. 장군이었죠. 모세 하나가 바로 서야 되는 거죠. 가나안을 정복할 때는 여호수아가 또 스타였죠. 오늘날에 전투하는 교회는요, 목회자가 이제 스타인 겁니다. 여러분, 교회 목회자가 많이 배출이 되는 거, 그것만이 좋은 건 아닙니다. 정말 그리스도의 증인, 바른 목회자, 바른 교회가 세워지는 거, 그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사탄은 목회자를 쓰러뜨리려고 총공격을 하는 거예요. 목회자 한 사람이 바로 서면 교회가 바로 섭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 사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러시는 겁니다. 자, 이걸 한번 계시록에는 교회가 일곱, 이십 번 등장합니다. 이걸 펼쳐보십시다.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아담 하와를 거기 두셨죠. 그런 에덴 동산은 뭐죠? 아담 하와의 sweet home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최초의 교회였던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바로의 노예를 출애굽을 시키셨죠. 그리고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에덴에 두셨죠. 그래서 아, 아브라함에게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준비해 놓으셨댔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구약 교회가 있었댔죠. 그리고 주님은요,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두기 위해서 내 교회를 세우리니, 교회는 잃어버린 자들을, 버렸던 자들을 찾은 공동체인 겁니다. 내 교회를 세우리니. 아, 그런데 계시록에서는요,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이처럼 말입니다. 교회로 시작을 했어요. 창세기 일 장 사 절 교회로 시작하여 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 교회로 마치는, 이것이 이제 성경이고 계시록의 중심인 겁니다. 계시록에는요, 세 번 등장하는 알파와 오메가를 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이제도 있고, 아, 모세와 함께 계셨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세요. 이제도 계세요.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하나님의 내가 여자의 후손을 통해 네 머리를 상하게 하리라. 이렇게 시작하신 하나님은 이걸 이루었도다. 구원 계획을 완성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루었도다 그러시는 거예요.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아, 주님이 재림을 하세요. 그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그러십니다. 주님이 임마누엘 오시고 십자가 부활 승천하셨다 하더라도 만일 재림하시지 않는다면은 처음은 되시고 시작은 되지만 마침이 되지는 못하는 거죠. 아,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래, 내가 속히 오리니, 그리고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시작과 마침이라. 이래서 구원 계획에 대한 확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일 장에서 요한의 여덟 가지 증언, 그걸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주님이 보여주신 다섯 가지 계시, 주님이 말씀하신 세 가지 계시를 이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핵심이 뭐죠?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이죠? 교회가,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가 하나님의 비밀이고, 그리고 잃어버렸다 찾으셔서 교회의 구성원 지체로 삼으신 형제가 하나님의 비밀인 겁니다. 우리 주 높이세 귀한 말씀 듣고 우리 주 높이세 모두 기뻐하며 주 예수님 힘입어 하나님께 그 행하신 큰 역사 찬양하리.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